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때 매서웠던 찬바람이 자취를 감추고 다시금 온화한 가을의 숨결이 전국을 감싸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차가운 공기가 남아 쌀쌀했지만 낮 들어 따스한 햇살이 구름 사이로 번져나며 포근한 늦가을의 정취를 되살렸습니다. 오늘 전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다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출근길에는 코트나 얇은 패딩이 필요했지만 점심 무렵에는 가벼운 겉옷만으로도 충분했을 듯합니다. 중부지역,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영서. 오늘 중부지역은 대체로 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4도, 낮에는 16도까지 오르며 쾌적하겠고 대기질도 좋음 수준으로 비교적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오전 한때 일부 지역에서는 복사냉각으로 인해 옅은 안개가 발생하겠으니 출근길 운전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원 내륙은 냉기가 여전해 일부 산간에는 서리나 얼음이 맺히는 곳도 있겠습니다. 춘천은 1분에 15도, 원주 2분에 16도, 강릉은 바다의 영향으로 6분에 16도로 비교적 온화하겠으나 동해안은 바람이 다소 강하겠습니다. 충청 지역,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충청권은 안개만 걷히면 따뜻한 햇살이 비치며 맑은 가을 하늘이 드러납니다. 대전은 3도에서 16도, 청주는 4도에서 15도, 세종은 3도에서 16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13도 안팎으로 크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오전까지 약한 해무가 남겠지만 오후엔 쾌청해지겠고 대기질은 보통 수준으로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남부지역, 광주, 전북, 전남, 부산, 대구, 경남. 남부지방은 가을 햇살이 온화하게 퍼지며 늦가을의 포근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광주는 6분에 17도, 전주는 5분에 16도, 대구는 5분에 18도, 부산은 9분에 19도까지 올라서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부산과 울산 등 동남권은 바람이 잔잔하고 하늘이 맑아 바다를 배경으로 한 산책이나 나들이에도 좋은 날입니다. 다만 전남 해안과 제주도는 밤부터 남서쪽에서 약한 비구름이 접근하면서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주는 구름이 점차 많아지며 늦은 밤부터 남서쪽 해상에서 비가 시작돼 내일 새벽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기온은 20도 안팎으로 포근하지만 밤에는 남풍이 강해지면서 체감 온도가 다소 낮아질 수 있습니다. 서귀포는 12분에 20도, 제주시는 12분에 20도 예상됩니다. 오늘의 주요 지역별 기온, 지역, 아침, 낮.
서울 4도 16도, 인천 5도 15도, 대전 3도 16도, 광주 6도 17도, 대구 5도 18도, 부산 9도 19도, 강릉 6도 16도. 오늘의 날씨 키워드. 맑은 하늘, 포근한 햇살, 그러나 큰 일교차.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고 낮에는 포근합니다. 따라서 외출 시에는 가벼운 겉옷을 챙기고 환절기 건강관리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11월 13일 월요일 날씨 전망. 내일은 오늘보다 구름이 다소 많겠고 제주와 전남 해안, 남해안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으며 아침 기온은 서울 5도, 광주 6도, 부산 10도 등 오늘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17도, 대구 18도, 부산 21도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으며 수능일이 가까워지는 이번 주 중반까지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능일 11월 14일 목요일 전망. 올해 수능일에는 예년처럼 손실인 한파는 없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고 하늘도 깨끗하며 아침 기온이 5에서 9도 안팎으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질 전망이므로 수험생들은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말 이후 날씨 변화. 주말까지는 온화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 17일부터는 북서쪽에서 강한 찬 공기가 남하해 기온이 급락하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0도 안팎, 낮에도 5도 미만에 머물며 초겨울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산간에는 첫눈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기질 해상 전망. 대기질은 대체로 양호하겠지만 주말 무렵에는 국외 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도권, 충청, 전북 지역은 한때 미세먼지 나쁨 단계까지 오를 수 있어 호흡기 질환자나 노약자는 외출 시 마스크 착용이 필요합니다. 남해상과 동해상은 최고 3m 안팎의 파도가 일겠고 제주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수 있으니 해안 접근은 자제해야 합니다. 기상포인트와 생활지수, 건조지수 높음에서 피부 건조 및 화재 위험주의, 일교차 지수 매우 높음에서 감기, 피로, 혈압 변화 주의, 농업지수 냉해 가능성 있음에서 농작물 보온관리 필요, 산불 위험지수 중 높음에서 낙엽 많은 지역 화기 취급주의.
가을의 끝자락. 아침 저녁으로는 차가운 공기가 옷깃을 스치지만 낮에는 햇살이 따스하게 마음을 덮어줍니다. 오늘은 잠시 발걸음을 늦추고 맑은 하늘 아래에서 늦가을의 정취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수능을 앞둔 수험생 여러분께는 하늘처럼 맑은 마음과 평안한 컨디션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1월 12일 화요일 전국 날씨였습니다. 기상캐스터 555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번 주 날씨의 흐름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가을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하듯 비교적 안정된 대기 흐름이 이어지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의 세력이 잠시 약해지면서 한반도 전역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들고 있습니다. 덕분에 낮 동안에는 10월 중순처럼 온화한 기온이 이어지겠고 공기도 맑아 늦가을 햇살이 한층 부드럽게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이런 평온한 날씨 속에서도 늦가을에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큰 일교차와 건조함입니다. 낮에는 따뜻해도 해가 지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대기가 메말라 작은 불씨에도 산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산지에는 밤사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고 서리가 내리며 농작물 피해가 우려됩니다. 수확이 남아있는 농가에서는 보온 관리와 냉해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농촌 및 산간 지역 주의사항. 현재 농촌 지역은 아침 기온이 0도 안팎으로 떨어지며 서리나 얼음이 어는 구간이 늘고 있습니다. 배추무 등 김장작물이나 늦수확 과수는 냉해에 취약하므로 보온덮개나 비닐하우스 점검이 필요합니다. 또한 낙엽이 쌓인 산길과 논두렁 주변은 건조한 바람이 불며 산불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으니 야외 소각은 반드시 자제해야겠습니다. 주말 날씨 전망. 주말 16, 17일에는 하늘의 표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토요일에는 수도권과 충청 일부 지역에 구름이 많아지고 오후에는 약한 비가 스치듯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수량은 많지 않지만 대기질을 일시적으로 개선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밤부터는 찬 공기가 빠르게 남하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 초 다시 찾아올 한기. 17일 월요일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밀려옵니다. 기압계의 흐름이 급변하면서 불과 하루 사이에 가을에서 겨울로 계절이 바뀌는 듯한 급격한 기온 하락이 예상됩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0도, 낮에도 5도 안팎에 머물며 체감 온도는 영하로 떨어지겠습니다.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에는 첫눈이 내릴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한계는 짧지만 강하게 찾아올 가능성이 크며 찬 공기와 따뜻한 남서풍이 충돌하면서 전국적으로 일시적 강풍이 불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주말에 포근함이 끝나면 본격적인 초겨울 문턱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바람과 해상 전망. 바다의 물결은 주중에는 비교적 잔잔하지만 주말부터 다시 거세집니다. 남해상과 동해상에서는 파고가 3m 안팎까지 높아질 수 있으며 제주 남쪽 해상은 강한 너울성 파도가 일겠습니다. 특히 해안가 낚시나 해안도로 이동 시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월요일 이후 북서풍이 강하게 불며 체감 추위가 크게 증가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및 대기질 전망. 현재 대기 상태는 대체로 양호하지만 주말 무렵부터 중국발 미세먼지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일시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도권, 충청, 전북 지역은 한때 나쁜 수준까지 오르겠으며 바람이 잦아드는 날은 탁한 하늘이 예상됩니다. 이럴 때는 외출을 최소화하고 창문 환기 시간도 짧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기상 포인트. 옷차림. 아침 저녁에는 두꺼운 겉옷, 낮에는 얇은 겹옷으로 체온 조절. 건강관리. 감기, 기관지염, 비염 등 호흡기 질환 주의. 보습관리. 실내 습도 유지 40에서 60%. 화재 예방. 건조한 날씨 속 난방기구 안전점검. 야외 활동. 맑은 낮 시간대에는 트레킹, 등산, 나들이에 적합함. 계절의 시계는 이제 천천히 겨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맑은 하늘과 포근한 햇살 속에 남은 가을의 온기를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낮에는 부드러운 햇살이 우리를 감싸지만 밤에는 차가운 공기가 찾아옵니다. 변덕스런 가을의 끝자락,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따뜻한 옷과 따뜻한 마음입니다. 다가오는 수능일, 모든 수험생들이 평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늘도 바람도 햇살도 그날만큼은 따뜻하게 머물러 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11월 12일 화요일 전국 기상 리포트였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555였습니다. 포근한 가을 햇살처럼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